아재의 서재.
서유기 다섯 번째. 이번에 삼장법사 일행이 도착한 곳은 백호령. 이 백호령의 백골동이라는 동굴 속에 천년 묵은 백골 부인이 살고 있었는데,
뷰티 블로거 백골미녀로 살아온 327년 고독 인생. 내가 모르는 화장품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게다가 마음만 먹으면 메이크업으로 할아버지까지 변신할 수 있는 경지에 이르렀다. 문제는 단 하나. 나이, 젠장. 시간이 흐를수록 주름이 늘어가고 모공이 커져서 파운데이션을 고르기 힘들어진다. 100년 전까지만 해도 핑크립이 화사하게 어울렸었는데 갈수록 피부톤까지 칙칙해지고 젊어지고 싶다. 어려지고 싶다. 불로장생하고 싶다.
사부님! 힘들지는 않으세요?
어, 괜찮아.
어? 당나라 승려잖아. 먹으면 안티에이징은 기본에 불로장생을 할 수 있다던데. <laughs> 아, 근데 저 옆에 있는 험상궂은 놈들은 다 뭐지? 아하, 일단 미인계로 나가야겠군. 미인으로 메이크업? 저 실례합니다, 스님.
어? 아니, 이 산속에 왜 미녀이셔? 내가 이야기해 볼 테니까 기다리자. 안녕하십니까? 부인, 무슨 일이신지요?
아, 제가 만두랑 떡을 좀 가지고 있는데 스님께 드리고 싶어서요.
그러십니까? 감사합니다. 네. 자, 서부님, 아름다운 부인께서 먹을 것을 갖고 오셨습니다.
뭐? 초면에 우리 엄마가 못생겼다고 지금 비웃냐? 말도 안 되는 소리. 우리 엄마가 훨씬 더 예쁘다.
이건 뭐... <laughs> 아니요. 제 남편이 이 산에서 일하고 있거든요. <laughs> 원래 남편한테 주려고 갖고 가던 건데 스님 일행을 뵌 인연으로 드리려고요. 남편도 이걸 스님께 드렸다고 하면 무척 기뻐할 겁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사부님, 성의가 있는데 어서 드시지요.
이때 여인을 쳐다본 오공의 눈에 여인의 백골이 선명하게 보인다.
아, 뭐야, 이 여자 요괴잖아?
이 요망한 거사, 사부님께 접근해서 뭘 어쩌려고?
우릴 도와주려던 착한 분께 요괴라니.
진짜 손형 왜 이래셩? 아? 이런 미인한테 요괴라니 무슨 실례셩?
사부님, 이 누님이 예뻐서 마음에 드셨어요? <coughs> 누나, 피망 좋아해? 우리 사부님은 빨간 피망을 좋아하셔서.
어머, 뭐?
손오공, 삼장이 당황한 틈을 타 여의봉으로 백골 부인을 내리친다. 백골 부인은 재빨리 술법을 써서 자신의 가짜 시신을 내던지고 구름을 타고 도망쳐 버리는데,
오공아, 너 방금 사람 목숨을 뺏은 거니?
네, 참! 사람이 아니라 요괴였다고요. 그 여자가 주려던 만두랑 떡이 어떤 건지 바구니 속 좀 잘 보세요, 사부님.
어디? 두꺼비, 나방? 두꺼비는 그렇다 쳐도 내 친구 나방을 떡인 줄 알고 먹을 뻔했잖아.
아니샹! 그런 미인이 그런 무서운 요괴일 리가 없으샹! 손형이 그 아름다운 여자를 죽여놓고 술법으로 멀쩡한 음식을 이렇게 바꾼 거 아니샹?
아, 숭구리 달라 말라 길라 안욕 따라 삼약 삼약 보리보리 쌀보리 보리보리 쌀보리 하지마 하지마 오공아 하지마.
으아! 내 머리, 아, 내 머리! 사부님, 사부님, 주문 좀 멈춰주세요. 아, 제발, 제발, 제발!
불경을 구하러 가는데 너처럼 잔인한 놈은 필요 없다. 가!
오행산 아래에서 500년을 사부님을 지켜드리기 위해 기다렸는데, 아유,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그래, 한 번만 봐준다.
그렇게 일행이 무사히 다시 길을 떠나는데 백골 부인, 전화번호 뭐예요? 백골 부인 골이 잔뜩 났다.
아, 저 좋은 made in 당나라 춘고기를 원숭이 때문에 놓치게 생겼어. 다음 작전이다. 라운드 2. 할머니로 메이크업? 아이고, <laughs> 불쌍한 내 딸. <laughs> 아이고.
오, 손형, 그 여자분 어머닌가 본데 어떻게 해요?
멍청아! 어머니 무슨? 내가 확인해볼게.
손오공이 가서 확인하고 그 즉시 여의봉으로 내려치자 재빠르기도 한 백골 부인 또 가짜 시신을 내던지고 도망갔다.
이 손오공님을 속일 생각은 마라, 이 요괴야!
아, 오공이 이 녀석!
숭구리 달라 말라 길라 안욕 따라 삼략 삼략 보리 보리 쌀보리 쌀보리.
아, 사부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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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유, 제발.
사람을 하루에 2명이나 죽이다니 너 같은 제자는 정말 필요 없어. 가!
사부님, 둘 다 요괴였다니까요. 아유, 진짜 절 좀 믿어주세요.
변명하는 거 아니야?
알았어요, 알았어요. 갈게요. 근데 진짜 절 보내시려면 이 머리띠 좀 풀어주세요.
어거, 보살님께 머리를 조이는 주문만 듣고 푸는 주문을 못 들었어.
아유, 그럼 계속 사부님을 모시다가 부처님께 부탁드릴게요.
아, 한 번만 더 용서하마.
아, 저 원숭이. 저것들이 백호령을 벗어나기 전에 3차 작전 개시다. 라운드 3. 할아버지로 메이커?
아야야야야, 아유, 이보시오 여러분. 제 아내와 딸을 찾고 있는데 혹시 스님께서 못 보셨습니까?
노인장 그걸 왜 우리 사부님한테 물으샹? 그 두 사람이 죽은 건 전부 약의 이 손영이 한 짓이샹.
아이, 뭐라고? 당신이 제자들을 제대로 단속하지 못한다시니 냉큼 관아로 갑시다!
이봐, 요괴! 아까부터 어디서 먹히지도 않은 수작을 부려! 내가 오늘 네 목숨을 기필코 접수하겠다.
오공아! 숭구리 달라 말라 길라 안욕 따라 삼략 삼략 보리 보리 쌀보리 쌀보리.
어? 어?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젠장! 그래도 아무도 사부님을 해칠 수 없다!
하지마 하지마 오공아 하지마.
죽어라 이 요괴야! 야!
이번에도 또 도망가나 보다 했는데 오호, 백골 부인 이번에는 손오공의 여의봉에 맞아 결국 죽고 만다.
어? 아니 반낮을도 안 돼서 세 명이나 죽이다니 더군다나 그런 미인까지. 손영 정말 너무한 거 아니죠?
뭐가 너무해? 그놈의 미인소리 그만 좀 해라! 사부님, 그 주문 좀 그만 외우시고 이 시신을 좀 보세요!
아니, 방금 죽은 사람이 어떻게 백골만 남아있지?
사부님이 주문 외우시는 게 무서워서 손영이 술법을 쓴 거 아니셩?
주문? 무슨 주문? 아, 숭구리 달라 말라 길라 안욕 따라 삼략 삼략 보리 보리 쌀보리 쌀보리 보리 보리.
아! 사부님, 전 목숨을 걸고 사부님을 지켜드리고 있는데 왜 저 멍청한 돼지 말만 믿으세요?
하지마 하지마 오공아 하지마.
그렇게 절 쫓아내고 싶으시면 갈 테니까 그만하세요!
보리 안욕 따라 삼략 삼략 보리 보리. 그래, 말 잘했다. 냉큼 가!
그럼 제자 물러갑니다. 오정아, 넌 좋은 친구니까 저 돼지놈 모함을 항상 조심해라. 그리고 요괴를 만나면 내 이름을 대.
손형, 그래도 한 번만 다시 생각해봐요. 다 같이 사부님을 지켜드려야지요.
뭘 지켜드려? 이젠 안녕이야.
그렇게 삼장법사 일행과 떨어진 지 한 달.
우리 사부님은 어떻게 지내시려나?
대왕님, 왜 돌아오셔서도 그 멍청한 사부님 걱정을 하고 그러세요?
아이고, 사부님이 너무너무 착하셔가지고 그런 건데. 넌 뭘 안다고 나서길!
<laughs> 대왕님, 엄청나게 못생긴 돼지 요괴가 대왕님을 뵙자고 왔어요.
에? 달개겠지? 들어오라고 그래!
아니, 이것이 날 분명히 안다니까 자꾸 맞고 그리청. 쟤 무슨, 손영!
야야, 이 바보 돼지야! 사부님을 모시고 서천으로 가진 않고 여긴 왜 와? 솔직히 말해봐, 뭔 일이야?
손영! 저 보상국에서 요괴를 만났는데 나랑 사오정 둘만으로는 당할 수가 없었죠.
아?
요괴가 사부님을 호랑이로 만들어버렸어.
아? 아이, 뭐, 위급할 땐 내 이름을 대라고 했잖아!
손영 이름을 댔더니 필마온은 한 번 화과산으로 갔으니 다시 못 올 거라고.
뭐? 이 요괴놈을 그냥!
손오공 다시 한번 삼장을 구하러 보상국으로 가서 요괴의 집을 찾아 대문을 다 부숴버린 후 요괴를 부른다.
야, 요괴야! 손오공이 왔다!
야, 아니 이게 무슨 소라니? 에? 필마온? 내 집 문을 다 부숴놔! 너 오늘 잘 걸렸다. 임자 만난 줄 알아라!
이렇게 싸움이 시작되고 체력이 떨어진 요괴가 수세에 몰리기 시작하는데 탁탑천왕이 천신을 거느리고 오공의 앞에 나타났다.
대성, 멈추시오!
에? 탁탁천하! 아이, 뭐야? 왜 저 요괴 편을 들어?
저 양반은 요괴가 아니라 28수 별자리 중 하나인 규목랑입니다. 속세에 미련이 있어 인간 세계로 내려왔지요.
어째 내가 필마온이었단 걸 안다 했네. 나는 필마온이라고 부르는 게 세상에서 제일 싫어. 게다가 사부님을 호랑이로 만들어? 각오해라!
대성, 진정하시오. 사부님을 어서 원래 모습으로 돌려놓으셔야지요.
그래 오공아, 어서 보상국에 가서 사부님을 구해줘야지. 진정한 오공, 저팔계, 사오정과 함께 무사히 삼장법사를 원래의 모습으로 돌려놓는다.
사부님!
제가 없어서 고생 너무 많으셨죠?
오공아, 미안해. 잠깐 내가 미쳤었나 봐.
이렇게 산전수전 끝에 오해를 풀고 한층 더 애틋해진 스승과 제자, 다정하게 또다시 서천으로 길을 잡는다. 아유, 이렇게 사이가 좋으니까 얼마나 보기 좋아요. 두 분, 이제 다시는 안 싸울 거죠?